첫 번째 소식은 국립도서관 건설 및 책 읽는 날을 정하고 그 날을 공휴일로 지정하는 소식입니다. 그라우스 제국은 사람들이 부담없이 독서를 즐기게 하고 어렸을 때부터 독서하는 것을 습관화시키기 위해서 그라우스 제국의 모든 시 및 군의 국립도서관을 건설하고 각종 독서 관련 시설들을 국립도서관에 건설할 것입니다. 또한 그라우스 제국은 각 달의 마지막 주 금요일에 책 읽는 날을 지정하여 책 읽는 시간도 넉넉히 주고 시설들도 독서에 최적화된 시설들로 도서관을 만들어 국민들이 독서의 친근함을 느끼게 만들어 독서를 생활화할 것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월 300만원 이하의 소득을 얻는 저소득층에게 월 100만원에서 250만원씩 기본소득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라우스 제국의 국민은 모두 행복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소득층은 일에 풀칠하기에 바빠 행복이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힘들게 살 것입니다. 그래서 저소득층에 기회를 주고 행복하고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오는 4월 1일부터 기본소득을 지급하여 빈부격차를 줄이고 모든 국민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금융지구 지정 소식입니다. 금융지구를 지정해 건설하려는 이유는 그라우스 제국의 금융업 활성화, 증권회사, 은행 등의 금융기관을 집중적으로 유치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금융지구는 온평특별시 제1정비구역에서 제2정비구역에 지정해 건설할 것이며 엄청난 경제효과와 마천루 건설 등으로 도시미관 개선에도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한 금융지구를 특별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해 국제적인 대기업들의 본사도 유치할 계획입니다.